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사 진 은올해 설연휴를 낸드플 레시공장이 있는 중국 산시성 시안에서 보냈다. 삼성의 최대 위협 요소가 된 반도체와 중국 시장을 동시에 점검하기 위해서다. 재생 버튼 본지 일월 이십삼일 자 에이원 십칠 면참조 이번 현 장점검을 통해 반도체 시장 지속성장에 대한 이 부회장 의믿음은 한층 더 확고해진 것으로 알려졌다. 삼성전자가 최근 가격 급락으로 촉발된 반도체 투자 속도 조절론에 도불구하고 시안 공장 투자를 예정대로 진행키로 한 배경이 다 해외 현장 경영시동 관료도 만나 육 일 재계에 따르면 이 부회장은 설 전날인 지난 사 일 일박 이일 일정으로 시안 반도체 공장을 방문했다. 이 부회장은 연휴에도 근무하는 공장 직원들을 격려하고 이공 장건설 현장도 살펴봤다. 반도체 담당 임원들과 향후 전략 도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 관계자는 이 부회장은 이천십육 년 설과 추석 연휴 때 각각 미국과 인도를 방문하는 등 한국 명절의 해외 생산기지를 돌면서 현지 직원을 격려하 고유력 인사와 비즈니스 미팅을 했다며 올 설에는 반도체 가격 급락과 중국 경기 둔화, 위기감이 감돌자 중국과 반도체를 한꺼번에 점검할 수 있는 시안을 첫 해외 출장지로 택한 것 같다 고 말했다. 업계 에선 이 부회장이 출장 기간 중 중국 정부 고위 관계자를 만난 것에 주목하고 있다. 현재 삼성이 여러 현안이 중국 정부와 얽혀 있어서다. 중국 반독점 당국이 조사 중인 디램 담합 의혹이 대표적이다. 중국 국가시장감독관리총국은 작년 오월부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미국 마이크론 등 세계 삼 대 디램 메이커를 대상으로 반독점 조사를 벌이고 있다. 이밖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시안에 일조 원 이상을 투입해 전 기차 배터리 이 공장을 짓는 방안을 추진 중이고 삼성 바이오에피스는 중국의 바이오의 약품 판매를 준비하고 있다. 하나같이 중국 정부 협조가 필요한 사업들이다. 재계 관계자는 삼성뿐 아니라 중국 정부도 소통의 필요성을 느꼈을 것이라며 중국 정부가 삼성에 추가 투자를 요청했을 가능성이 크다 고 말했다. 시 안반도체 투자 속도 안 늦춘다. 시안 공장은 삼성전자의 유일 한 해외 메모리 반도체 생산 거점이다. 삼성전자는 이백일 사 년 시안에 낸드 플래시 공장을 세운 데 이어 칠십억 달러, 약 칠조 구천억 원을 들여 지난해부터 이 공장 건립에 들어갔다. 계획대로 되면 내년 시안 공장의 월 생산 능력은 약 십만 장 투입 웨이퍼 기준에서 이십만 장으로 늘어나게 된다. 그러나 작년 하반기부터 낸드 가격이 급락하자 투자 속도 조절 필요성이 사내외에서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낸드 일이팔 지비엠 엘씨 고전거래 가격이 일 개 월 동안 이십 퍼센트, 작년 유월 오, 육십 달러 올 일월 사 점 오, 이 달러 가까이 떨어진 상황에서 설비 투자를 늘리면 수익 성은 한층 더 떨어진다는 이유에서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난 사 분기 낸드 부문에서 적자를 낸 것도 속도 조절 주장에 한 목했다. 삼성도 이런 점을 감 안해 작년 말 시안 일 공장에 들여놓기로 한 일부 반도체 생산 장비 입고를 늦추고 이 공장 장비 투자도 미루는 계획을 세웠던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 만올 초 어려울 때 진짜 실력이 나온다. 는 이 부회장의 발언 이후 투자 계획을 원상복구 한 것으로 전해졌다. 일각에 선 삼성발 에프에이 낸드 치킨 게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다. 낸드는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빅삼 세계 시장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디램과 달리 삼성전자, 도시바, 웨스턴 디지털, 에스 케이 하이닉스 등 오에서 육 개 업체 가경쟁하고 있다. 낸드를 가장 싸게 만들 수 있는 기술력과 출혈 경쟁도 거뜬히 버틸 수 있는 자금력을 갖춘 업계 일 위 삼성 시장 점유율 사십일 퍼센트 이 가격 하락기를 틈타 치킨 게임 시동을 걸 개연성이 충분하다는 것이다. 삼성전자가 삼성 생산 설비 확충 삼성낸드 출하량 증가 낸드 시장가 격하락 하위업체도 산낸드 시장 가격 상승 삼성낸드 수익성 확대로 이어지는 큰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는 얘기. 다 업계 관계자는 삼성이 올상 반기 반도체 시장이 저점을 찍고 다시 날아오를 때에 대비해 투자를 지속하기로 한 것 일뿐 치킨 게임을 선언한 것은 아니다. 며 치킨 게임이 시작되면 삼성도 엄청난 손실을 감수해야 하기 때문에 쉽게 결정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해. 다 오상원, 좌동욱 기자 오 에이치 와이 이 에이 에이치 골뱅이 에이치 에이 엔 케이 와이 오 엔지 닷컴 한경닷컴. 무단전재미죄 배포금지 이슈 폴 진행 중 이백일 구 점 영일 이십팔에서 이천십구 점영이 점일일 은행대출금리 산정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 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 기준금리, 코픽스 등의 가산 금리를 더해 정해지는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해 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